나를 끌어온 그대 가장 뜨거운 춤을 나와 춰주오.
안녕하세요. 김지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환영합니다. 오늘은 이 생각이 들었어요. 다들 고민 있잖아요. 그래서 어렸을 때 저는 외동 딸이니까 그리고 형제 없어서 다른 사람 고민과 문제를 몰랐어요. 저만 이렇게 사는가? 왜 저만 고민 그렇게 많아? 그래서 이런 생각 많이 들었어요. 어렸을 때. 지금은 나이도 많이 먹어서 realize 다 한 사람 한 사람가 다 고민 있어요. 고민 장르는 좀 달라지만 그런데 다들 고민 있어요. 제 친구들이 결혼하는 친구들이 자기의 남편과 아니면 아이들이 건강 많이 생각했어요. 그래서 결혼하는 친구들이 저처럼 결혼하는 거 신경 쓰고 아니면 돈 문제 아니면 건강 아니면 직업 자는 거 모두 다 고민 있어요. 사람이 슬픈 표정과 고민을 잘 숨고 숨어요. 이 사람은 너무 밝아 보이는데 마음속에서 아픈 마음 잘 숨어요. 그래서 항상 be kind. 왜냐면 몰라요. 다른 사람 고민과 마음 몰라니까 그냥 다른 사람에게 꼭 친절해야 돼요. 제 친구는 남편이랑 싸웠어요. 하지만 저만한테 말해줬어요. 다른 사람한테는 계속 웃었고 아무것도 아무 일 없어요. 그냥 나 괜찮아, 괜찮아 like that. 하지만 마음속에서 이 친구는 너무 복잡해요. 그래서 이 생각은 많이 들었어요. 하나, 첫 번째는 사람이 다 고민 있어요. 달라지만 다 고민 있어요. 두 번째는 항상 친절하게 treat others with kindness. 왜냐면 모르니까요. 짧은 영상이에요. 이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저는 그냥 이 생각을 들어서 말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었어요. 저는 오늘은 마음이 너무 기뻐요. 왜냐면 수주 오빠들이 컴백했어요. House party, house party. 너무 좋았고 기분이 너무 행복해요.
왜냐면 <laughs> 희철 오빠도 이번 컴백 행사 이벤트 참석했어요. 그래서 10 앨범은 꼭 살 거예요. 그래서 unboxing이 할 거예요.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만날 거예요. 안녕, 잘 지내요. 건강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. 건강하세요. 행복하세요. 슈퍼주니어 사랑해. 안녕.